선한 눈이 가져오는 복. 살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남을 도울 생각조차 떠오르지 않습니다. 나도 힘들고 나도 부족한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순간 참 마음이 복잡해지지요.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나니 이는 그가 음식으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줌이니라. 잠언 22장 9절 말씀. 주님, 오늘도 제 마음의 눈을 선하게 열어주시길 원합니다. 내 삶의 무게 속에서도 나눌 수 있는 여유를 주시고 작은 것 하나라도 따뜻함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. 제가 가진 것이 아니라 제가 가진 마음으로 복을 받게 하시고 그 복이 흘러가 주변을 살리는 은혜가 되게 하소서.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지혜로 오늘 하루도 걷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그 작은 나눔이 복의 통로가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말씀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.